비가 와가지고 일시적인 계곡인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이렇게 정상 갈까 아니면 말봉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이쁜 거예요. 아까침에 위에서는 다 안개에 다 가려져 가지고 하나도 안 보였는데 저는 한번 경험해 보려고 이렇게 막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왔지만은 굳이 경험할 필요는 없다. 아, 빨리 텐트를, 텐트 걷는 게 진짜 일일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이렇게 탈탈 터는 영상은 없을 것 같아요. 텐트를 들어서 그러면 이게 텐트가 날아갈 것 같아서 그건 안 하고 바로바로 안전하게 접은 다음에 아, 벌써 좀 쉬고 싶고. 네. 안녕하세요, 트왕입니다. 오늘도 산에 놀러 왔습니다. 네. 오늘은 두승산 가려고 왔는데요. 두승산에 정상까지 갔다가 정상에서 이렇게 비가 안 오면 정상에서 한번 이렇게 자리 보고 거기서 잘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여기 지금 안내도 보이는 곳에서 끝봉이라는 정자가 있어요. 그쪽에서 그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그쪽에다가 자리를 잡을까 하는데 지금 날씨로 봐서는 비가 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는 길, 간, 가면서 상황을 보고 계속 말씀드리고, 이게 비가 안 왔으면 좋긴 한데 지금 하늘이 전체적으로 다 흐려요. 보여드릴게요. 다 지금 이렇게 구름이 꽉 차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 여기 안내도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두승사, 거기서 시작으로 해서 말봉까지 갔다가 말봉이 정상인 것 같아요. 상봉인가? 아무튼 그쪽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상황을 보고 다시 끝봉으로 내려오는 그 코스로 할까 해요. 빨리빨리 올라가면서 이게 상황을 보고 이쁜 것도 보여드리고 제가 올라가는 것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쁘면 다시 켜고 이렇게 한번 주위를 봐드릴게요. 이렇게 함께 가시죠. 놀러 가실까요?
어. 이 정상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가야 돼요. 제가 두승사에서 와가지고 한 사백 미터 왔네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이게 지금 비도 오고 이제 비 오, <gasps> 비 오는데 <gasps> 비도 오고 습하고 해가지고 많이 힘들고 숨이 차고, 지금 이제 끝봉 가면은 이제 그 정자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오늘은 자야 될 것 같은데 말봉까지 갔다가 끝봉으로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그래도 정상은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진짜 이거 비 오면 어떡하냐. 와, 여기서 잠깐 우의 좀 입고 여기 말봉으로 다시 진입, 말봉으로 다시 이제 걸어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우의를 입으려고. 네, 우의 입게 입을게요. Oh my god. <laughs> 가족이 되는데 한번 입겠습니다. 이제 비가 와도 끄떡 없을 것 같아요. 이제 가겠습니다. 가시죠.
아, 지금 <laughs> 말봉으로 가는 길인데 비가 많이 지금 와가지고 이게 길이거든요? 근데 시냇물이 됐어요. 여기를 지금 걸어가야 되는데 차마 지금 물 졸졸졸 하는 데는 지금 못 걷고 옆으로 이렇게 <laughs> 옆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와, 여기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 어제, 어제랑 오늘 아침도 그렇고 지금 날씨도 흐려가지고 지금 계속 이런데, 아, 이거 힘드네요. <laughs> 계속 올라갈 때까지 이럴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어, 조그만 계곡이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일시적인 계곡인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거의 새벽 같은 느낌도 들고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럴 때 제가 비 오거나 완전히 지금 이 시기가 거의 뭐라 해야 돼? 우와! 아, 젖었어! <laughs> 어, 지금 이 시기가 살짝 장마철이라 장마철에 지금 이렇게 백패킹을 하는데, 오, 많은 걸 보게 돼요. 이게 언제 제가 이런 걸 보겠어요. 정말. <gasps> 어, 소리. 음. 막 바람 소리와 저 조그만 계곡 물소리. 아, 진짜 이뻐요. 여기가 지금 조그만한 단풍나무거든요. 겨우, 가을에, 가을에 와도 참 이쁠 것 같아요. 어. 이게 애기 단풍이라고 그럴까? 자그마한 단풍. 어. 여기 가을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 오늘이 지금 걱정되고 있는데 가을까지 걱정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지금 얼굴이 많이 아니죠. 거의 한 시간 넘게 올라왔는데 지금 말봉이 이쪽이래요. 이쪽인데 칠십 미터? 칠십 미터만 가면 말봉. 근데 말봉이 정상인 줄 알았거든요. 네. 여기 보면 두승산 정상이 삼십 미터만 말봉 반대쪽으로 가면 된대요. 가지고 정상 한번 보고, 지금 <laughs> 안개가 이렇게 자욱해가지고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살짝 하얗게 하얗게 꼈거든요. 이런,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보이진 않은데 정상 갈까 아니면 말봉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아, 생각고는 그냥 말봉으로 가고 싶어요. 왜냐면 이렇게 <laughs> 지금 꽉 차가지고 저기까지 가도 보이진 않을 것 같아. 어떤 느낌인지는 구-, 궁금하긴 하지만 오늘은 패스할게요. 말봉으로 가겠습니다. 말봉으로 쏠게요. 아, 신나. 말봉으로 갑시다. 끝봉으로 왔는데 두승산 정상이래요. 예, 여기 있습니다. 사백육십일 미터래요. 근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지금 이렇게 왔는데 보이세요? 저기에 마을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다 쭉 저기 산도 있고, 어, 그 제가 잘 곳 끝봉으로 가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아니면 말할게요. 아니면 카메라 켤까요? 거기 끝봉으로 가서 다시 예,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갈게요. 고!
백패킹 장소 가, 가는 길에 이렇게 이쁜 거예요. 아까침에 위에서는 다 안개에 다 가려져 가지고 하나도 안 보였는데 지금 이렇게 조그만한 조망권에서 보면은 진짜 이뻐요. 아, 이게 날이 좋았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위에서도 정말 깔끔하게 다 보였을 것 같아요. 다시 가겠습니다. 봐봐요. 머리카락이 다 젖어가지고 지금 완전히 떡진 상태예요. 다시 갈게요. 가겠습니다. 네, 네, 도착했어요. 와, 이 바람과 이 바람 빨리 적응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예, 엄청 빠르네. 좋습니다. 머리를 이쪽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오, 얘 겁나 좋아. <laughs> 이거 할 때 항상 이제 계속 이제 계속 불어야 돼가지고 힘들긴 했는데 이거 진짜 편하네요. 아, 그리고 어, 그리고 이게 참 좀 시끄럽긴 하지만 이렇게 편하고, 그리고 이거 뺄 때도 된대요. 가지고 너무 좋아요. 음. 네, 좋습니다. 근데 뭐 이런 데서 이런 거 사도 좋긴 하지만 입으로 부는 그런, 어, 그런 행위도 소소한 재미죠.
뭐 지금 너무 습하고 그래가지고 좀 따뜻하게 입고 싶어요. 그리고 따뜻한 물도 먹고 싶고 커피도 먹고 싶고 참 많은 걸 하고 싶은 그런 날이에요. 이 원래 이런 때는 굳이 이런 백패킹 할 필요는 없잖아요. 왜냐면 날씨 좋을 때, 날씨 좋을 때도 많은데 왜 이렇게 날 흐리고 바람 많이 불고 하나 보이지도 않은데 이렇게 하나. 근데 제가 한번 해보는 것도 경험이다 보니까 안 해본 것도 경험이고, 그리고 이런 날 이렇게 오면 어떤 느낌인지 항상 이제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제가 실천했거든요. 하, 이거는 정말 그냥 집에 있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어, 저는 한번 경험해 보려고 이렇게 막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왔지만은 굳이 경험할 필요는 없다. <laughs> 등산로가 계곡이 된 느낌도 좀 색달랐고, 그리고 거의 저 등산화가 아니었다면 정말 다 젖었을 거예요. 지금 등산화도 이렇게 다 젖진 않고 요, 요 부분만 젖긴 했거든요. 그래서 다행이긴 해요. 어, 그런 경험도 있고, 그리고, 어, 좀 으슥한 느낌. 안개가 이렇게 확 지나가는 게 보여요. 그때 너무 습하고, 그리고 뭐 머리카락 감은 샴푸한 것처럼 다 젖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이런 경험도 참 특이하다. 음. 근데 집에 가고 싶어요. 집 편하게 쉬고 싶어. 밥도 먹고. 다시 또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베개. 푹신한 베개. 푹신푹신. 연두 애벌레. 저거 한번 해볼까? 아, 샀는데 한번 해봐야죠. 이거 넣고 띠딕. 오, <laughs> 빵빵빵빵. 좀만 더 불어야 되겠어. 됐다. 됐습니다. 끝. 잘 준비 끝. 밖에 비도 불고 바람도 불어가지고 안에서 밥을 먹을게요. 밥이랄 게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가져왔어요. 라면에 밥만 좀 말아가지고 먹고 군것질 조금 하고 이제 자고 일어나면 내일이겠죠? 음. 어. 근데 진짜 이 바람 소리는 하, 적응이 될라나 모르겠어요. 무서워요. 막 텐트가 날아갈 것 같아요.
네, 날아가진 않겠지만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진짜 이게 와, 또, 또 이렇다가 또 잠을 자면은 <laughs> 그냥 바로 쓱 골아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아, 스프 냄새. 와, 습하니까 스프 냄새가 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오, 물을 많이 했다. 이런, 이런, 이런. 아쉽네. 지금 커피 가져왔는데 이따가 한 삼백짜리인가? 그 물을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거기 그 어느 정도 먹고 이걸 좀 넣어서 흔들어 가지고 그냥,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밥을 먹고 먼저 생각을 하겠습니다. 오! 밥 먹을 시간이에요. 우와. 우와. 바람 봐. 내일은 아침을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먹으려고 가져오긴 했는데 날이 이러면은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침밥은 패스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냥 먹고 천천히 그냥 내려갈 수도 있긴 한데 내일 아침 상황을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와, 넘칠 것 같아, 넘쳐. 빨리 제가 먹겠습니다. 와, 여기 반찬이 좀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반찬이 없어서. 오늘은 올 때, 또 아니, 오기 전에 안 올 수도 있었어요. 바람, 이게 비가 좀 많이 내리면 안 와, 안 와야지 했는데 아침에는 진짜 비가 많이 쏟아졌거든요. 근데 제가 운동을 하고 나서 한 오후가 되니까 비가 멈춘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해도 뜨고. 그래서 그래, 결심했으니까 한번 가야지. 한번 가봐야지 하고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우유도 챙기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어, 좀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막 올라가는 길에 막 안개가 이렇게 자욱하니 있어가지고 좀 새벽 같은 느낌? 아니면은 이제 아침 일찍 그 물안개 핀 느낌도 들고.
아, 그러니까 오늘은 참, 음, 달랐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경험을 한번 해보고 나서는, 아, 비 올 때는 이제 한번 경험해 봤으니까 두 번 경험, 세 번은 필요 없다는 그 확신에 차가지고 날 좋을 때도 얼마나 좋겠어요. 정말 여기 아까 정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주위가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그리고 좀 이렇게 내려오니까 좀 가까워지니까 마을과 가까워지니까 마을도 이쁘고, 그래서 아, 날 좋을 때 진짜 여기가 좋겠구나. 이게 음, 몇 주 지나서는 아니고 한 가을? 가을 좀 넘어갈 때, 늦가을쯤에나 다시 한번 와도 이쁘다는 생각이 들 것 같, 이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풍도 이쁘게 들 것 같고, 길도 참 무성하니 거기에 단풍이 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음. 와, 바람 이거. 와, 진짜 이거 빨리 먹고 그냥 누워서 차라리 바람, 바람 소리 들으면서 그냥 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빨리 먹겠습니다. 아. 이게 바람 소리 지금 적응이 안 돼요. 이게 부는 게 지금 장난 아니에요. 빨리 먹고, 어, 잠자리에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볼게요.
즐거운 아침입니다. 음. 네, 아침이어가지고 지금 영상을 켰는데요. 여기 바람 장난 아니에요. 지금 살짝 이 텐트가, 어, 바람에 이렇게 막 움직이는 그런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근데 위에를 지금 위에 이 막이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걸 치면은 진짜 이 바람 소리가 더 막 귀에 이렇게 맴돌고 계속 와, 그걸 적응하는데 거의 한 세 시까지 제 잠을 못 잤던 것 같아요. 세 시 이후에 진짜 잠깐 한 1시간 정도 꿀잠을 자긴 했는데 그 전 세 시까지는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그냥 와, 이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장마철에 아니면 지금 이렇게 바람이 불 때, 날씨가 흐릴 때, 아, 왜 백패킹을 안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요. 진짜 귀에서 피나는 줄 알았어요. 또 이제 이게 일출이 해가 다 뜨긴 했어요. 지금 음, 다섯 시 반이니까 해가 뜨긴 했는데 이게 어제 그 일몰과 오늘 아침에 일출은 없어요. 어, 없어요. 아, 아쉽네요. 근데 잠깐 저녁에 나가긴 했는데 이런 야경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런 그 가깝거든요. 이 봉, 이 제가 잤던 이 곳과 그 마을의 그 거리가 조금 가까워가지고 야경이 진짜 이뻤고, 네, 이렇게 야경이 조금 보이다가 갑자기 구름에 샥 가려져. 또 샥 나왔다가 또 샥 가려져. 이게 이런 반복과 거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지금 여기 텐트 안에서의 영상을 찍는 걸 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서 어느 정도는 다 정리를 하고 빨리 텐트를, 텐트 걷는 게 진짜 일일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이렇게 탈탈 터는 영상은 없을 것 같아요. 텐트를 들어서 그럼 이게 텐트가 날아갈 것 같아서 그건 안 하고 바로바로 안전하게 접은 다음에 다시 영상을 켤게요. 여기 안에서는 어느 정도 진짜 빨리 빨리빨리 음, 다 정리를 하고 하산하겠습니다. 빨리 하산하고 싶어요. 제가 좀 편하게 바람 안 분 곳에서 좀 쉬고 싶고, 네, 이제 가겠습니다. 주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위가 지금 이렇게 안개에 쫙 갈려 있어요. 일몰, 일몰 아니고 야경 영상이 조금 기대가 되긴 하는데 그게 잘 나오나 모르겠어요. 아, 편집을 한번 해봐야 알 것 같긴 한데요.
지금까지 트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세요. 다음에 봅시다. <laughs> 다음에 봐요. 지금 이렇게 내려갑니다. 주위에 하나도 안 보여요. 어, 뭔가 산신령이 된 것 같은 느낌. 막 구름에서 뛰쳐나오는 느낌. 이런 느낌. 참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오, 얘 어디로 가는 것 같아요. 안개가 자욱한 이 계단을 내려갑니다. 근데 날씨가 안 좋고 비가 오니까 하산할 때 이 계단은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냥 계단만 잘 내려가면 되니까 안전한 것 같고. 오, 거미줄. 오, 보일라나 모르겠네. 아, 어. 이슬이 맺혔을 때, 오, 여기도 있다. 여기 보세요. 조그만 거. 어, 이슬이 맺혔을 때 이런 걸 볼 수 있는 참 저에게 주는 선물이죠. 조심히 내려갈게요.